자, 이십 번 오답률 일입니다. 그림 가와 같이 X축상에서 고정된 점전하 에이비씨가 있고요. 이거 옮겨서 또 고정을 해놨대요. 그때 이제 전기력을 줬어요. A와 B는 전하량 크기가 같다라고 돼 있고요. 영 플러스 D 마이너스 D 이렇게 돼 있고 어딘지 모르는데 이렇게 돼 있어. 그때 이게, 이게 제일 중요한 거지. 여기다 한번 고정을 해볼게. P를 갖다 놓고 지금 D에서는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음전하예요. 그리고 이거 영 나오려면, 그리고 이쪽에 있을 때 또 어딘가에서 영이 또 나오거든. 그럼 얘는 일로 갔을 때 당겨지는 힘이 더 크고, 자, 얘하고 얘하고는 만약에 같은 전하라 그랬을 때는 이 그래프가 안 나오죠. 같은 그래프라 그랬을 때는 지금 여기 있다가 일로 갔을 때 뭐 영이 나올 수도 있다. 근데 이쪽으로 옮겨갔을 때는 이게 팔 나오고 여기가 영 나오고 이거는 성립이 안 돼. 그래서 같은 전하는 아니고 얘는 고정이면 이 반대 전하라는 얘기가 나와요. 또 엑스 제로가 이쪽에 있잖아요. 일로 갈수록 이 힘이 세지는데 기역 상황에서는 영이 나왔단 말이야. 그러면 이쪽에 플러스 있었을 때가 요 그래프랑 만족되는 조건이 되겠지? 이렇게 되면 이게 C가 플러스, B가 마이너스, A가 양전하 이런 조건이 되고요. 또 요거 때문에 얘네 둘 사이, 얘네 둘 사이를 얘가 밀어서 같다는 거잖아요. 이거 둘의, 둘의 크기는 또 같아. 근데 그게 뒤집었을 때 거리가 같죠? 그럼 이렇게 됐을 때 합이 팔 뉴턴 나왔다는 건 사 뉴턴에 사 뉴턴이야. 이렇게 돼요. 자, 이런 상황이고요. 그러면 기역, 전하량 크기는 A가 C보다 작다. 지금 이 상황 보면 영이잖아요. 영. 멀지, 미는 힘이 더 센 거지. 그래서 C가 전하량이 제일 커요. A가 C보다 작을 것 같고요. 니은, 다의 기역은 나에서가 아니라 가에서야. 가. 가에서의 전기력이고요. 그죠? 어, 그래서 나에서 어 틀렸지. 그 다음에 디귿 보면 X가, X는 영에 있을 때 A와 B로부터 받는 전기력의 크기는 육 뉴턴보다 작다. 육 뉴턴보다 작다. 지금 얘네가 X는 영에 있고요. 얘가 일로 와 있어. 그러면 여기에서 미는 힘이 어, 이게 지금 힘이 어떻게 되냐면 둘 사이에 끌어당기는 거, 둘 사이에 미는 거, 얘가 미는 거, 이거 세 개의 힘이 합 나와서 십 뉴턴이란 말이야. 십 뉴턴인데 이쪽에 와 있잖아요.
이쪽에 와 있을 때 여기에서란 말이야. 그럼 이게 사 뉴턴 아까는 여기 있을 때였지? 근데 그거보다 거리가 멀잖아요. 작죠? 그러면 얘네들로부터 받는 힘은 합이 십 뉴턴 이렇게 육 뉴턴보단 커야죠. 틀렸죠? 그래서 기역만 맞아요. 일 번이고요. 이게 아마 조건을 찾는 거에서 헷갈려서 나머지 이거는 되게 쉬운 보기인데 이거 찾는 게 좀 힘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아마 오답률 일 위였을 겁니다.